뿅! 안녕하세요. 연약이입니다. 오늘은 첫 영상을 찍는 날입니다. 저는 올해 마흔여섯 먹은 연약한 아재입니다. 서울에서 살고 있으며 배달대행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일하는 지역은 강남 서초이며 배민, 요기요, 일반 대행을 골고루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찍으려고 마음먹은 계기는 첫 번째는 여러 배달 유튜브 분들 영상을 재미있게 보면서 눈팅만 하다가 나도 한번 찍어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배달대행을 한 지 이 년 반이 지났는데 계속 목표도 없이 시간만 보내면서 나이만 먹어가고 있더라고요. 오 년 뒤면 제가 만으로 오십인데 그때는 배달일 그만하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 년간은 꾸준히 목표를 위해 달리는 모습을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평소 배달하는 모습과 제가 그동안 하면서 느낀 점과 알고 있는 내용들을 얘기도 하고 또 일상적인 얘기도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처음이라 영 어색하고 이상하네요. 카메라 사고 편집 공부 좀 하고 오후 늦게 나왔더니 어느덧 늦은 오후네요. 일단 커피 한 잔 먹고 오늘 어쩔지 생각을 해봐야겠습니다.
네. 아, 블루투스 때문에. 아, 뭐 몇 명 있어요? 아, 그래요? 아, 나 커, 커피 사.
커피가 나왔네요. 근처 오토바이 센터에서 마시려고 넉넉히 세 잔 샀습니다. 커피 배달 왔습니다.
인원이 점점 많아지네요.
커피 먹어. 강력 거 사는데 안 먹어.
술 많이 먹었어요?
이제 쉴 만큼 쉬었으니 내일을 위해 간단히 일하면서 몸이나 풀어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런 몸은 다음에 풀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점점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그 대가리 그렇게 눕히면 가세. 그래? 살짝 세워.
아유, 괜찮아.
반대로 반대로.
금방 먹을 건데.
아, 반대로? 그래, 아이. 아, 저, 그래 그래. 해봤어야지.